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하는 가운데 승리한 다윗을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14장 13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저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셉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였더라. 오늘 말씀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침공하는 두 개의 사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침공했을 때 하나님, 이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야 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하나님이 싸우라 했을 때 싸워서 크게 승리를 했습니다. 그들을 마치 물을 흩음같이 완전히 흩어버렸습니다. 근데 블레셋 사람들이 또 한 번 쳐들어왔어요. 그러면 한 번 하나님께 물어본 상황이거든요. 똑같은 상황이니까 이제는 묻지 않고 싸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또 한 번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하나님, 싸우러 갈까요? 어떻게 싸울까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작전 명령까지 내려주셨습니다. 뽕나무 맞은편으로 가고 그 적들의 뒤에서 숨어 있다가 그들의 소리가 들리면 기습작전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앞서서 나가서 그들을 치시겠다고 했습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셨고 또 다윗의 명성이 그 이방 땅에 퍼지고 또 사람들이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전에 믿음대로 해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행했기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상황에서도 그렇게 하면은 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방향은 항상 달라요. 따라서 우리는 항상 새롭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방법은 먼저는 말씀에 기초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죠. 성경 말씀에 기초해서 이것이 하나님에게 옳은지 옳지 않은지 그것을 우리는 분별을 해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고 그 다음에 그 말씀에 기초해서 하나님께 질문을 해야 됩니다.
한번 승리를 했을지라도 다시 처음으로 가서 처음과 같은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여쭤봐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방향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친히 먼저 싸우시고 승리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묻는 것을 되게 기뻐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묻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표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표시고 하나님을 높이고 사랑한다는 표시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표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묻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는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울이 왜 버림받았다고 했나요? 사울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특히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기다렸는데 마지막에 하나님께 묻지 않고 무당에게 찾아가서 물었을 때 하나님은 그를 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묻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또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똑같은 상황에 맞는다고 하더라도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가 크게 승리하고 또 주위 사람들이 우리를 하나님을 경외하듯이 두려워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